호국 보훈수당으로 보훈예우 강화해야. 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봉동용진 지역구 심부건 의원입니다. 먼저 이번 주요 업무 추진계획 보고를 위해 애써주신 군수님과 공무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초를 튼튼히 하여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을 갖고 계획했던 사업들을 추진해 주시길 당부드리면서 5분 자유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의원은 오늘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신 유공자들에 대한 보훈 예우 강화를 위해 호국 보훈 수당을 인상하여 지원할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나라를 위해 헌신한 유공자들과 그 후손들이 끼니를 걱정할 정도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경우가 허다하며 실질적인 지원 정책은 여전히 미미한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현충일과 같은 호국 기념일에만 애국을 부르짖는 안타까운 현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국가보훈처에서 보훈급여 지급, 교육 및 의료, 대부 지원 등 예우 보상을 위한 사업을 시행하고 있으나 자치단체들의 지원 수준과 그에 대한 관심은 소홀하고 이마저도 구색을 맞추는 정도에 불과합니다. 다행히 우리 군은 지난 21년 3층 규모의 보훈회관을 건립하여 관내 보훈단체들의 사무 여건을 조성하고 사무관리 및 운영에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하는 등 국가 유공자와 보훈가족들의 자긍심을 높이려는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훈회관이라는 거점을 통해 관내 각 보훈단체들이 결집하여 활동할 수 있는 구심점 역할을 군에서 각종 보훈사업 지원 등으로 적극 지지하고 있는 점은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다만 대표적 보훈지원책인 호국보훈수당의 경우 우리 군은 여전히 월 8만 원 수준에 지나지 않아 인접지역에 비해 저조한 실정입니다. 집행부에서 제출한 자료에 따르면 완주군의 호국보훈수당은 도내 평균인 10만 원에도 미치지 못할 뿐 아니라 8개 군 단위 중에서도 가장 낮은 수준이며 이마저도 2007년 조례를 제정하여 수당을 지급한 이후 지금껏 15년이라는 시간 동안 불과 5만 원 이상에 그쳤습니다. 통상 각 자치단체들의 보훈 유공자들에 대한 예우와 대우의 격을 평가할 때 호국보훈수당 지급 수준이 기준이 됨을 고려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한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안의 일환으로 호국보훈수당 인상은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하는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에서 현재 지역 내 유공자 본인과 유족을 포함한 1,600여 명의 보훈수당 대상자분들께 호국보훈수당을 현 월 8만 원에서 도내 평균에 준하는 수준으로 인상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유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급진적인 발전을 이룩할 수 있었던 것은 국민들의 노력뿐만 아니라 유공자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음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을 보존하는 것은 유공자들을 예우하고 지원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며, 이들에 대한 책임이라는 가치를 국민들과 함께 공유하고 확산시키기 위해 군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유공자들이 올바른 대우를 받고 그들의 가족들이 명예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호국보훈수당 인상을 기점으로 보다 실질적인 혜택과 복지 정책을 마련하여 추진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국가보훈 대상자들이 존경받고 그들의 복지 증진과 예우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것, 이러한 책무를 이행함을 통해 선진적이고 성숙한 사회적, 지위적 분위기를 조성해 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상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